네, 반갑습니다. 루미르 주주분들. 자, 갑작스럽게 이제 삼성전자 레인보우 스틱과 모든 로봇 관련주들이 핫해지면서 이제 지금 루미르라는 종목이 약간 조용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루미르 지금은 조용히 누가 매집 중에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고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제가 뒤에 또 숨겨둔 급등주 하나 있습니다. 요 급등주 하나 챙겨 가시면서 여러분들 을사년도 수익으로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루미르 같은 경우에는 파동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보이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때 가격 이동 평균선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요, 이 캔들이 만들어지는 모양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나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 요게 뭡니까? 매집봉이죠. 이 매집봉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예요? 앞전 매물에 대한 소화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매집봉을 떴던 자리들을 체킹해 보니까 어때요? 전체적으로 소화를 하고 있는 그림이 보입니다. 근데 이거 박스권 아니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박스권이라는 건요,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영상 뒤편에 파동 이론이라고 찍어 놨으니까 그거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요렇게 흘러가는 그림은 어떤 섹터에 갇혀 있는 거냐면, 자, 보세요. 하방 매집선에 갇혀 있다는 걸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후에 뭐가 나와요? 그렇죠. 삼각수렴이 발생하게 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그냥 근거 없이 삼각수렴 했으니까 막 뚫어요, 이게 아니라, 잘 보세요. 이 거래량들을 누가 매집을 하고 있고 누가 가지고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요거를 좀 같이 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외인들의 거래량을 나타낸 외인의 비중을 나타낸 거고요. 이 초록색 지표는요, 주가의 흐름을 나타낸 겁니다. 자, 주가는 낮은 가격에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나요? 외인들이 미친 듯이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언제부터 시작을 하냐? 자, 보세요. 11월 달부터 벌써 미친 듯이 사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외인들도 계속해서 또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들도 계속해서 낮은 가격에서 어때요? 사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는 제가 말씀 안 드리려 했는데, 자, 보세요. 이런 애들 있죠, 여러분들. 이런 애들 요렇게 가는 패턴들은요, 이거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가요. 그럼 상승할 수 있는 가격 얼마입니까? 36% 남아있죠. 그러면 내가 손절하는 라인 얼마예요? 11,000원이죠. 이런 데서 사가야 된다, 안 사가야 된다? 무조건 사가야 됩니다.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주봉도 보시면은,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보통 이런 3등분선을 많이 하시잖아. 이런 3등분선 이렇게 하시고, 아직 박스권의 하단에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자, 그러면 루미르는, 잠깐만요, 이렇게. 자, 그럼 루미르는 누가 사고 있는 데가 가장 핵심 포인트란 말이야, 여러분들. 자, 일단은 키움증권에서도 많은 매수세가 발생했고요. 자, 그 다음에 토스증권 여러 가지들이 발생하는데, 자, 누가 개입하기 시작합니까?
모건 스탠리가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항상 저는 증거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오래 봤으니까 이제는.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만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종목명을 바꿔야겠죠. 루미르로. 자, 모건 스탠리가 언제부터 사기 시작하냐면, 자, 잘 보세요. 잠깐만요. 자, 모건 스탠리가 언제부터 얼마에 매수를 시작하기 시작합니까? 자, 요게 이제 매수에 대한 거래량을 나타내는 건데, 이 10,000원 부근에서 얘네들이 계속 뭐를 하고 있어요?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비중 조정을 하면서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국 이 세력들 있죠. 얘네들은 저는 종전 세력이라고 불러요. 종전 세력. 이런 종전 세력들의 매수 평단가를 우리가 알아냈다고 판단이 되어지죠. 이 평단가를 알아냈다면 우리가 어디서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젠 아시겠죠? 그럼 우리 얼마에 잡으면 돼요? 그쵸? 10,000원 떨어질 때마다 잡으면 돼요. 그러면 9,500원 손절 잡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미리 그려 놓을게요. 얘네들은요, 이게 지금 이 14,000원 라인의 앞전 파동을 소화를 했던 파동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요, 급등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뒤에 또 급등 패턴 하는 영상과 급등주 하나 촬영해 놨어요. 급등주 하나 촬영해 놨으니까 그거 이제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급등주 잡는 방법 제가 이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만약에 종료가 되신다, 끝까지 보신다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급등주 전문가가 될 수 있다 라고 제가 확답 먼저 드리면서 시작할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원인과 결과, 그 원인이나 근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료들을 좀 가지고 왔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매집 이후에 12배 폭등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자, 12배 폭등한 종목인데 이 종목도 똑같죠. 자, 매집 이후에 폭등을 시작합니다. 750% 폭등하는 종목. 자, 요 패턴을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얘네들도요, 역배열 상태에서 매집한 이후에 폭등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쵸? 우리가 여기서 기본적인 근간이 되는 게 뭐예요? 그쵸? 역배열 상태인 것을 항상 주목해야 된다는 거를 반드시 인지하시면 좋고, 자, 다음 넘어와서 또 볼게요. 자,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역배열 상태에서 매집 이후에 날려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함정이 있어요. 어떤 게 함정이냐? 자, 검색기에 뜰 수 없게 만듭니다. 어떻게 검색기에 안 뜨게 만드냐? 자, 보통 여러분들 1년선, 2년선 쓰시죠? 1년선, 2년선 사용하는데 뭐 많게는 뭐 240일에서 300일, 또 뭐 500일에서 600일 사이에 쓸 겁니다. 자, 근데 얘네들이 출발하기 직전에요, 이런 가격 역배열에 안 걸리게끔 매집을 마친 상태에서 출발을 해요. 상한가로. 그럼 잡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좀 급등 직전에 종목을 좀 보여드리는 건데, 자, 요 12배 갔던 종목 있죠. 요 패턴 1차적으로 좀 기억을 하세요. 이 패턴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잘 보세요. 자, EV 첨단 소재였습니다. 12배 갔던 종목. 여러분들 아까 요거 보셨던 종목 있죠? 요거, 요 종목 12배 갔던 종목, 이 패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 근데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영상 여러분들 여기 끝까지 지금 봐주시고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준비한 게 있어요. 히든 종목이었고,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만 하셔도요, 그냥 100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1000만 원, 2천만 원 되는 거 우습지 않다는 거 반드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자, 보통 이런 종목들은요, 제가 말씀드리죠. 가격 이동평균선 여러분들 검색기에 검색되지도 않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위에 번호 있죠. 위에 번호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은 못 드리고 30분 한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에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위에 상담번호 반드시 기억하신 다음에 문자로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EV 첨단 소재의 요 자리와 이 히든 종목의 요 자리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역배열 제가 이야기했죠. 역배열 이야기했죠. 자, 이런 종목들이 몇 프로 간다? 1000에서 1200% 가는 종목입니다. 자, 25년장 그냥 1000% 수익 종목 먹고요. 14년도 그냥 플러스로 시작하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안 보내면 손해야. 내가 이 영상 끝까지 봤는데 이거 안 보낸다. 그럼 손해입니다. 자, 히든 종목의 확대본을 조금 더 한 번 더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해석하기 전에 제가 또 급등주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자, 요 영상, 요 장면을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앞전의 매물 라인들을 이미 소화하는 파동이 나옵니다. 자, 그 이후에 악재를 노출시켜서 하락을 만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매집을 진행합니다. 장기 이평선에 검색기에도 서치되지 않게 만들어서 마지막 매집 이후에 이런 식으로 가버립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제가 이거 미래를 그려놓은 종목이고요. 그러니까 1000% 먹는 거 우습지 않다. 제가 그래서 요거 확대본을 조금 볼 건데 여기 확대시켜서 볼 거예요. 아까 똑같다고 했잖아요. 요거 히든 종목만 확대해서 좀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매집봉이에요, 여러분들. 자, 매집봉들이 뭐라는 겁니까? 그쵸? 이전 파동을 다 소화하고 물량을 흡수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핵심 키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이 작업하는 거래량들을 체크해야 돼요. 그걸 또 숫자로 또 알아봐야 되는데, 자, 얘네들은요, 지금 자 보세요. 장기 이평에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리죠. 그러니까 최하점에서 잡아서 엄청난 상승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꼭 히든이라고 제가 적어드릴게요. 혹시 구독자분들만 보셨으면 좋겠어. 제 팬이 아니시면요, 안 보내셔도 됩니다. 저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 팬이신 분들만 꼭 히든이라고 써서 보내셨으면 좋겠고, 자, 근데 또 제가 항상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 종목 같이 보내드리면서 플러스로요, 이 근거에 제시한 PDF 파일을 같이 전송드릴 겁니다. 자, 일단 기관과 외인의 평단가에 산출한 가격을 또 말씀드릴 거고, 자, 기술적 시나리오 같이 갈 겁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비중을 같이 실어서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고, 저희 회원분들은 이미 다 갖고 있습니다. 90% 이상 들어가라고 했고, 정확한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 얼마에서 정확히 털면은 꼭지에 물리지 않고 털고 나오는지까지에 대한 모든 근거에 기반한 레포터 자료를 다 준비했고요. 자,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준비한 자료인데 이게 왜 같이 보여드리냐면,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먼저 1, 2차가 목표가 중요하죠. 당연히 중요합니다. 이거 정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시크릿 노트예요 여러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 시크릿 노트가 왜 중요하냐. 제가 항상 뭐라 그럽니까? 차트 분석할 때 기술적 분석 오케이, 근거, 그 다음에 숫자 뭐예요? 그쵸, 외인과 기관의 거래량이 있는 데이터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돼야 되는 게 정보입니다. 이 3세트를 가지고 있을 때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야. 제가 앞에서 무기라고 이야기 드렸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 무기를 반드시 갖고 있어야 여러분들 매수가 안전하게 가능하다라는 거. 근데 이 시크릿 노트는 중요한 게 뭐냐면, 뉴스가 뜨기 3에서 5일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미리 이거 검증률 98% 맞췄고 언제 몇 월 며칠에 뉴스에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이때 이 종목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는 요런 레포터 같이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또 요런 것만 보여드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 어떻게 12월 달을 좀 지내왔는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해 볼게요. 자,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요. 자, 처음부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두 달 정도 걸렸지만 원인과 근거와 믿음이 있었기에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줬습니다. 레인보우 스틱 주주분들 현재 68% 이상 와 있습니다. 다음날 한 번 더 파동 주고 70%는 매도하시고 정확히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는요, 하이젠 RNM입니다. 하이젠 R&M 53% 수익 챙겼어요. 12월 23일날 진행했습니다. 보이시죠? 자, 제가 정확한 가격 라인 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를 또 명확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11월 27일날 진행했죠. 저희는요, 여러분들 그 삼성전자와 그 소식들 다 알고 있었고 1월 달에 뉴스 발표될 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95%의 검증률을 마친 상태여서 이때 다 진행이 된 거고요. 자, 파동이 있더라도 견디고 먹으라고 했어요. 왜? 뉴스가 있으니까, 갈 호재가 있으니까, 근거와 숫자가, 우리는 숫자를 보면서 우리를 속일 수 없다는 걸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매매를 하실 때 이런 근거와 데이터가 기간이 돼야 됩니다. 자, 또 다른 거, 저희는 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그냥 여기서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인벤티지랩 언제 나갔습니까? 12월 26일 날 나갔습니다. 20% 이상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도 또 있네요. SOS랩 50% 이상 익절 라인 와줬네요. 월요일 장세 보고 전량 익절 준비하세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죠? 자, 11월 27일 날 진행했던 종목이었고요. 아이고, 요거는 잠시만요. 두 번 눌린 것 같은데. 자, 12월 18일 날 진행했던 종목이었죠. 보이시죠? 12월 18일 날 바로 그냥 50% 이상 익절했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걸 왜 보여드렸냐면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하신다면 할 수 있어요. 이 영상 또 뒤편까지 봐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시면서 위에 문자 하는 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문자 저한테 하는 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문자 한 번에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률을 실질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는 걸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요. 문자 한번 보내서 정말로 25년도, 14년도 모두 좋은 혜택으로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혜택이 뭐겠어요? 그쵸? 내 계좌 플러스로 출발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